야, 약속 잘 지킨다? 뭐 시작됐어?
그럼.
야, HJ 글램핑 2 맞아?
어.
근데 얼마나 걸리냐?
1시간 40분.
1시간 40분? 근데 우리 막 장도 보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?
밥은?
그러니까 밥. 너 뭐 없지?
뭐가?
뭐 괜찮지?
증상.
아니, 그거 모르지.
아이씨.
아이씨. 밥 어떻게 할 거냐고.
밥을
밥을 먼저 정해야겠네. 포천 가서 먹을지 아니면은.
그 지금 먹고 뭐 그러면은 고기를 한 뭐 8시 이때 구워 먹어야지.
어?
지금 먹으면 아닌가?
아니지. 다.
뭐 한 3시간이면 소화돼?
얘 왜냐면 얘가 아정을 처먹고 왔거든.
아, 너 뭐 먹고 왔어?
어.
보통 양심상 명성이가 1시에 출근하면 퇴근하면 밥 못 먹고 예상해서 밥을 안 먹고 와야 되는데 밥을 그렇지 먹으면 되겠네.
아니 씨. 아니 밥 10시에 먹었지. 나 지금 배고파.
<laughs> 그냥 배고파.
영혼 존나 없네. 나 포천에서 근무했던 거 알지 얘들아?
진짜? 니 그거 행정병 뭐 그런 거 있잖아.
나 통신보안 그거 주특기 살려가지고 LG 플러스로 한 거 아니야?
통신병인가? 존나 꿀 빨았네.
아! Brave girls.
<laughs> 미친놈.
이건 또 누구 노래야?
Baby!
이거 뭐야?
아니 이건
하루가마다가
어디 가능성
가능성 미쳐 지랄 났네.
내가 그렇게 만만하니.
만만하니.
여기 HJ 여기는 여긴 거 아니야?
여긴가 보네. 뭐야?
여기네. 사람 좀 있나 본데.
도착.
뭐 어떻게 해야 되노?
예.
체크인 하고 와. 왜냐면
체크인 아니 체크인 하는 거 유튜브 안 찍어?
그거 왜 찍어? <laughs> HJ 글램핑.
야, 뭐 접시 이런 게
아, 식기 다 있네. 냄비랑 프라이팬이랑 다 있네.
내가
아, 수건도 있네. 11시 이후에는 소리 지르지 말라는데?
딱 잠만 자는 거야.
아, 좋네.
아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잘 수 있네. 뭐지? 땅 따먹기?
마트 가서 카페 갈지 안 털을 갈지 안 갈지.
지금
아니 근데 카페가 바로 옆인데 카페 들린 게 낫지 않아?
카페 가도 한 30분? 30분 있다가 장 보고 오면은 한 6시, 7시 가까이 되는 거지.
오면 한 8시.
딱 맞네.
그럼 빨리
가자.
아오.
내가 매일 먹는다. 챙기네.
쿠킹.
응.
하고 저기 푹 한번 해보자.
그래. 원픽.
말고 좀.
이렇게?
그럼 얘들아, 우리 여행 온 거야.
아, 토프. 어.
누가 지금 배고파.
아.
아, 이걸 술 먹을 때 먹으려 한 거야? 아, 난 다 녹을까봐.
그래, 다시 올리면 되잖아.
그러네.
술 먹을 때 먹는 게 괜찮은 것 같아.
응.
난 그때 또 뺏어 먹어야지. 누가 지금 배고파. 아, 괜히 했나?
왜? 팔에 앉았어?
근데 여기 왜 이렇게 파리가 많아, 근데?
<laughs> 개잡주를 알아보는 파리.
역시 개잡주는 똥파리가 꼴이지.
<laughs> 개잡주왕.
미끄럽네. 먹고.
신났네. 신났네 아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First Blood.
안 되냐? 야, 뭐 찢어지는 소리 나는데?
야, 지금.
아, 진심? 어떻게 다리 올려줘? 야, 이거 자세.
Double kill.
아니, 이거 올라갈 수 있어?
할 수 있어.
와, 씨. 아, 야.
마무리.
다리가 이지랄 됐어. 못 올라가. 아, 이거 올라가려고 해놓은 게 아니네.
몰라. 아, 존나 웃기다 진짜. 진영아, 괜찮다?
왜? 어? 어?
상황 뭐야?
나 이 친구.